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늘의 기쁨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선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우상숭배 문화와는 구별되게 살아야 하죠. 모세는 먼저 예배의 규례부터 시작해서 그 땅의 문화와는 다르게 살아야 할 규례와 법들을 설명합니다. 그럼 정해진 장소에서 규정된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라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의 문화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구별되게 살아야 합니다. 예배부터 시작해서 삶의 모든 규례와 법들을 십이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 자세하게 설명하죠. 먼저 십이 장에서는 우상숭배 문화와 구별된 예배의 규례와 법들을 알려줍니다. 광야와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제사를 드렸죠. 그래서 자기 눈에 좋은 장소마다 우상들을 섬기는 종교 문화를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이스라엘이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자기가 좋은 장소가 아니라 정한 장소에서 자기 방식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규정해 주신 방법으로 제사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예배는 이웃과 함께 즐거움으로 이어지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뿐만 아니라 종들과 레위 사람처럼 경제적인 약자들도 함께 먹고 나눌 수 있도록 하였죠. 그러므로 이러한 점들을 본받아 우리의 공적 예배와 삶의 예배도 내 뜻대로 행해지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지는 예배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또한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모두가 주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는 예배라면 예배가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종이나 레위 사람처럼 경제적인 약자들도 함께 참석하여 기뻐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삶과는 구별되게 성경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기 소원합니다. 예배부터 구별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예배의 형식과 방법이 아니라 내가 처한 환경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참석한 모두가 기뻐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